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의 마음에 많은 계획이 있어도 성취되는 것은 오직 주님의 뜻뿐이다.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 그가 그들이 보는 앞에서 들려 올라가시니 구름에 싸여서 보이지 않게 되었다. 사도행전 일 장 구 절 말씀. 모든 것이 그에게 복종하며 그 어떤 피조물보다 뛰어나신 우리의 머리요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하늘과 땅을 다스리십니다. 기다리십시오. 주님께서 선물을 가지고 오십니다. 기도하십시오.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침묵하십시오. 당신은 답을 얻을 것입니다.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는 것을 아십시오. 당신은 그에게서 배울 것입니다. 크리스티안 그레고르, 니콜라우스 루드비히 폰 친첸도르프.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